안녕하세요. 한국 비버 챌린지입니다. 지금부터 2020년 비버 챌린지 도전하기 그룹 6 마술 음료 기계 문제를 함께 해결해 보겠습니다. 문제의 배경을 살펴보겠습니다. 코비는 그림 1과 같은 파란색 마술 음료 기계를 가지고 있다. 이 기계에는 두 개의 깔때기가 있고 다음과 같이 작동한다. 양쪽 깔때기에 초코우유를 부으면 흰 우유가 나온다. 둘 중 하나의 깔때기에 흰 우유를 부으면 초코우유가 나온다. 그림 2에 보이는 것처럼 두 개의 기계를 연결하고 양쪽 깔때기에 초코우유를 부으면 초코우유가 나온다. 중간에 녹색 연결관은 우유의 종류에 아무런 영향을 주지 않는다. 초코우유를 1, 흰 우유를 0이라고 하겠습니다. 초코우유와 초코우유가 섞이면 흰 우유가 나옵니다. 초코우유와 흰 우유가 섞이거나 흰 우유와 초코우유가 섞이면 초코우유가 나옵니다. 그림 2를 통해서 흰 우유와 흰 우유가 섞이면 초코우유가 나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림 3에서 흰 우유를 나오게 하려면 양쪽 깔때기에 초코우유를 넣어야 합니다. 다시 말해 위에 있는 두 개의 기계에서 모두 초코우유가 나와야 한다는 것입니다. 초코우유가 나오는 경우는 이렇게 세 가지이지만 한 기계에 서로 다른 우유를 넣을 수 없기 때문에, 즉 같은 우유를 넣어야 하기 때문에 가능한 경우는 두 깔때기에 모두 흰 우유를 붓는 경우입니다. 이 문제는 정보과학의 논리회로, 불대수, 난드게이트라는 개념과 연관된 문제입니다. 더 자세한 설명은 비버 챌린지 2020 기출문제집을 참고해 주세요. 고맙습니다.